지금 입고 있는 옷 어디서 구입하셨나요? 지금은 거리마다 의류샵이 넘쳐나지만 그 시작은 고대 시장의 천막 아래 한켠이었어요. 직조공과 염색공이 직접 만든 옷을 펼쳐놓고 팔던 그 자리, 그곳이 바로 의류샵의 첫 모습이었죠. 시간이 흘러 유럽 재단사들의 길드 상점이라는 게 생겨나기 시작했고, 귀족을 위한 맞춤복이 그 시대의 멋을 이끌었습니다. 그러다가 산업혁명이 찾아오며 기계가 옷을 만들기 시작했죠. 이때 파리의 르봉 마르쉐가 문을 열며 현대식 의류샵의 새로운 표본을 만들었습니다. 가격 정찰대, 가지런히 진열된 보기 좋은 옷들, 그리고 지극한 서비스, 환대까지 지금의 현대적인 의류샵의 문화는 이때 탄생된 거라고 볼 수 있죠. 오늘날의 의류샵은 단순한 기계가 아니라 브랜드의 철학과 감성을 담은 하나의 무대가 되었죠. 우리가 옷을 고르는 순간 우리는 단순히 입기 위한 도구를 고르는 게 아니라 나 자신을 표현하는 선택의 언어를 고르고 있는 겁니다. 남의 상품으로 소통하는 세상 이야기, 남의상품연구소 김선희였습니다.